꼬맹이들을 상대로 이렇게까지 하고 싶진 않았지만 덤벼라 애송이들! 후딱 끝내주마. <laughs>
저 녀석 보통 재규어가 아닌걸? 쉽게 쓰러지지 않을 거야. 나도 함께 힘을 보태마.
마일드, 괜찮겠어요? 무리해서 나서지 않아도 됩니다. 아이들이 잘 싸워주고 있어요.
아니요. 신녀님의 털끝 하나라도 다치게 할 순 없습니다. 꼴사나운 모습을 보였지만 이번만큼은 아이들과 함께 신녀님을 지키고 룬을 되찾아오겠습니다.
저희도 최선을 다해서 도울게요.
모두들 잘 알겠어요. 그럼 내 녀석에게도 뜨거운 맛을 보여주지.
최선을 다해 덤벼보라고. 그래야 이 몸이 변신한 보람이 있을 테니 말이다. 자, 와라!
마일드님 무리하지 마세요.
에이, 그러니까.
신녀님 괜찮습니다. 그래도
얍,
예.
아유,
얍, 얍, 얍. 야, 잠뜰아!
아유, 야, 야.
우리 둘이 잘해야 돼. 지금 마일드님 아프시다고.
되게 단단하다.
야, 박상건 파워!
너희들이라면 해낼 수 있을 거야.
알겠습니다.
어.
뒤에서 너무 구경만 하시는 것 같은데 이분들.
아니, 아프시잖아.
아, 그런가?
예.
아, 어디 치는 거예요 지금?
야!
집중이 잘 안 돼가지고.
이야, 쌍건 파워! 빠쇼, 빠쇼. 이거 HP가 왜 이렇게 높아 얘는?
스킬 파워!
녀석 재빠른데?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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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으로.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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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왼쪽으로 몰렸어 지금.
왔어, 왔어.
나 죽어, 나.
도티 피 없어, 도티 피 없어.
어? 그 뭐야, 힐 준 거예요?
아니요.
오.
아닌가?
그냥 공격하실 거야.
힐 준 건 줄.
아, 사기야, 사기야.
야,
저분 힐러가 아니야.
신녀님 너무 무리하지 마십시오.
자,
괜찮습니다.
신녀님은 지금 HP 많은데?
오, 오!
오, 오, 좋아.
아,
아직
거의
이게 보스급의 힘인가?
와, 이 언능 무찌르고, 자, 우리 마을을 괴롭히는 원흉.
어, 어, 자.
호도. 와, 근데 HP가 계속 차는데 이거 신녀님의 힘인가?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까는 힐 못한다면서요.
역시 신녀님.
본인도 모르는 힘이 있어.
막 마법을 그때그때 배우시나봐.
신께서 저를 도와주시나 봐요.
아, 그렇구나.
어.
그렇게 막 하면은 더 세게 들어가나요?
어, 자.
데미지가 1 더 들어간다고.
아, 그렇습니까? 그럼 나도
해.
신녀님도 한번 해보세요.
네.
<laughs>
신녀님 좀 이상한데?
그래도
나 무슨
뭐라고요?
신녀님이 계속 HP를 채워줘가지고 지속 가능하네.
달팽이가 얘기하는 줄 알았어.
계속 싸울 수 있네. 와, HP 진짜 많이 차.
우와. Back attack, back attack! 통수, 통수, 통수!
짜하!
정말 얼마 남지 않았어, 이제.
얼마 안 남았다! 3분의 1!
진짜 얼마 안 남았어. 좀만 힘내자고.
야!
알겠습니다!
막타는 내가 친다!
헛!
쟤는 막타 욕심이 있습니다.
호도 맞습니다. 신녀님, 그 위에 소환된 애는 근데 뭐예요 진짜?
네? 저의 수호천사랍니다.
신의 가호가 아닐까?
아, 수호천사.
우와.
천사라기에는 너무 무섭게 생겼는데.
그니까.
정의의 천사죠.
아유, 쎄.
아, 정의의 천사.
역시 대단하십니다, 신녀님.
역시 신녀님, 우리 중에 제일 세신 것 같아.
호도. 그러니까 신녀님 없었으면 이거 못 깼을 거야.
그러니까, 넌 죽었을 거야, 이미.
야, 너도거든.
야, 나는 피 그렇게 단 적 없거든?
아주 조금 남았어요.
좀만 더 힘내자고.
너 차서 그렇거든.
이제 마무리다.
야, 싸우지 말자 우리끼리.
그래.
아, 그래. 아, 신녀님 반피 반피.
얘 도망간다, 도망간다! 도망간다! 오!
이제 진짜 얼마 안 남았다.
도티 잠뜰 마무리를 하도록 해라.
자,
막타는 내 거다.
내 거야, 내 거!
얍, 얍. 마지막 스킬인가?
야! 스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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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킬!
호독! 아직 안 죽었어.
호도도도도!
야, 진짜 다 죽었다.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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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진짜 다 죽었다.
끈질겨, 끈질겨!
마무리다.
야, 마무리!
마무리! 마무리! 도망가지 마!
빵! 죽었나?
스킬, 스킬!
거의 다 죽었어. 죽었다!
예!
야!
녀석을 물리쳤습니다, 신녀님.
정말 다행이에요.
이럴 수가. 이런 꼬맹이들에게 내가 당하다니.
우리가 드디어 해냈어요.
다 여러분 덕분입니다.
신녀님 말씀이 맞아. 인류는 너희들이 구해낸 거야.
잠뜰아, 이것 봐. 이게 Sandbox 룬인가 봐. 잠뜰아, 갑자기 왜 그러는 거야?
드디어 내 손 안에 들어왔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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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룬을 얻기 위해 얼마나 많은 시간을 공들였던가.
잠뜰아, 그게 무슨 말이야? 룬을 위해서라니. 우리 함께 마을을 지키자고 했잖아. 그래서 꼭 수호대에 들어가야 한다고.
<laughs> 순진하긴. 마을을 지킨다는 건 핑계일 뿐. 오래전부터 나는 강력한 힘을 원했었다고. 하하하하하.
어쩐지 어린아이 치고 실력이 월등하다 싶더니 다 연기였었나? 잠뜰, Sandbox 룬은 내가 함부로 쓸 수 있는 게 아니야!
그건 눈앞에 강력한 힘을 두고도 쓸 줄 모르는 너희 같은 애송이들에게는 해당되는 이야기겠지.
잠뜰아, 제발 정신 차려. 다시 생각해봐.
잠깐! 잠뜰님에게 다가가지 마세요. 지금 그녀에게서 심상치 않은 기운이 느껴집니다.
그치만.
날 걱정할 때가 아닐 텐데. <laughs> 뭐, 목적은 달성했으니 옛정을 생각해 이만 물러나 주지. 내가 주는 마지막 선물이다. 이 녀석들이랑 한바탕 놀아보라고. <laughs>
젠장, 거기서!
빨리 몬스터를 제압하고 그녀를 쫓아가요.
아이, 잠뜰이가 악당이라니. 어떡해요, 신녀님.
잠뜰님이 악에 물들었을 줄이야.
아이, 그러니까. 아이, 진짜 제일 친한 친구였는데.
우선 빨리 이 몬스터들을 쓰러뜨려요.
알겠습니다. 에이, 짱.
도티, 너는 잠뜰이랑 같이 붙어 있었으면서 그런 일이 일어날 거란 거 몰랐었다라는 거야?
네. 아이, 몰랐죠. 애가 좀 약간 통수 좀 잘 치고, 저를 괴롭히기는 했는데 그래도 애가 그렇게 나쁜 애는 아니었는데. 에이,
일단은 더 큰 일이 발전되기 전에 빨리 앞으로
괜찮아요.
네, 알겠습니다.
나가야 돼.
이쪽인가요?
이쪽 아래쪽이야.
아, 여기도 아니잖아.
아래쪽으로.
야, 이 잠들아.
빨리 잠뜰이를 쫓아가야 돼. 빨리 와.
신녀님, 이 잠들이를 악에서 구할 수 있을까요?
네? 노력해보도록 해야죠.
회개해야 될 텐데. 짱짱짱. 어이, 그래도 우리 말드님은 아까 벌침 쏘인 건 다 나았나봐요.
어느 정도 회복이 된 것 같아 이제.
알겠습니다. 그 어디에 쏘였어요? 근데 엉덩이?
그걸 말하면 어떡해.
어머.
엉덩이, 오른쪽 엉덩이였어.
그래요? 아, 엉덩이. 아, 죄송합니다. 아, 오른쪽 엉덩이. 아, 아프겠다. 아유. 아이, 몰라, 진짜.
잠뜰이가 풀어놓은 보스 몬스터들이 너무 강력한데?
그러니까요. 아, 잠뜰이 어떻게 못 쏘. 저거 꽃, 독꽃, 초님.
얍!
와? 야? 아, 쓰러졌다. 야야야야야.
빨리 쫓아가야 돼.
에이. 우리 잠뜰이를 돌려놔. 짱, 짱, 짱.
Sandbox를 그렇게 넘길 수는 없어.
야! 오, 잠뜰님 수호천사 나왔다. 아이, 초님.
됐다.
야호! 야호! 다 잡았다. 빨리 쫓아가죠.
빨리 쫓아가야 돼.
빨리 갑시다.
Sandbox를 그렇게 뺏길 수는 없어.
잠뜰님이 불러낸 몬스터는 막았지만 Sandbox 룬은 되찾지 못했군요.
어떻게 잠뜰이가 내 친구가 악당이었다니.
애초에 제가 저 녀석들은 안 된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신녀님?
죄송해요. 모두 제 탓입니다.
이런, 한 발 늦은 건가?
이대로 가만히 손 놓고 기다릴 순 없는데. 하지만 잠뜰이가 어디로 갔는지 알 수 없으니 젠장.
아니, 내 예상이 맞다면 잠뜰이는 샌드로바크스 섬으로 향할 게야.
아니, 촌장님, 그걸 어떻게 아시죠?
Sandbox 룬이 강력한 힘을 지닌 건 맞지만 그 힘을 발동시키기 위해선 열쇠가 필요하지. 그 열쇠가 바로 샌드로바크스 섬에 있다네.
Sandbox 룬에 그런 비밀이 있었다니.
촌장님 말씀이 맞습니다.
이런 상황을 대비해 룬 하나만으로는 힘을 내지 못하게 만들어졌죠.
그렇다네. 지금 잠뜰이가 가져간 룬은 봉인된 상태일세. 열쇠 역할을 하는 또 다른 룬으로 봉인을 풀어야 비로소 진정한 힘이 깨어난다네.
그렇다면 그 열쇠 없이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단 말씀이죠?
그런 셈이지. 하지만 그 열쇠를 잠뜰이가 먼저 찾게 되면...
아니에요, 촌장님. 반드시 저희가 먼저 찾아오겠어요. 그 열쇠, Sandbox 섬 어디 가면 찾을 수 있는 거죠?
나도 그것까지는 잘 모른다네. 워낙 중요한 보물이라 정확한 위치는 알려져 있지 않아. 직접 가서 수소문하는 수밖에 없을 게야.
알겠습니다. 그럼 당장 출발하죠, 신녀님.
아니요. 우리는 룬의 수호대이기 전에 마을의 수호대. 엉망이 된 마을을 수습하고 다친 마을 사람들을 돌보는 게 먼저입니다.
그러면 너무 늦지 않을까요? 행여나 잠뜰이 먼저 열쇠를 찾기라도 하는 날엔.
맞아요. 그러니 도티님, 당신에게 정식 수호대로서의 첫 임무를 드리겠어요. 저희는 마을을 수습하는 대로 섬으로 갈 테니 먼저 열쇠 행방을 알아봐 주시겠어요?
에? 저 혼자요? 그건 좀 자신이 없는데.
걱정 말아요. 당신은 당당하게 수호대의 시험을 통과한 정식 수호대원입니다. 그리고 Sandbox 섬에도 수호대가 있으니 그들의 도움을 받으면 될 거예요.
아, 알겠어요. 제가 먼저 가서 열쇠를 찾아볼게요.
고마워요. 당신이라면 분명 해낼 수 있을 거예요. 신의 가호가 함께하길.
희망이란 빛은 잠시 가려질 수 있어도 그 영롱함은 영원한 법이지. 도티야, 너라면 잘 해낼 게다.
그럼 부탁한다, 도티. 자랑스러운 수호대원이여.